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북풍에서 북동풍 계열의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면서 일부 지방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해상에는 오전까지 풍랑특보가 이어지고 있었지만 오후 들면서 바다의 물결이 점차 낮아지고 해상에 발표된 특보는 모두 해제되었습니다. 다만 그 여파가 아직 남아있어 서해와 동해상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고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울산항은 맑은 하늘에 낮 최고기온은 영상 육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앙방파제와 이덕소 등표에서는 초속 팔 미터 내외, 그 밖의 관측 지점에서는 초속 삼 미터 내외의 북동풍이 불고 있는데요. 울산 신항 항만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유입하고 영 점 구 미터를 기록하는 중입니다. 한계 부근에서는 내일까지 북풍 계열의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으니 정박 중인 선박은 피해 없도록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번 주말까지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권에 머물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바람도 강한 편이니 화재 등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